예, 아주 따스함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봄의 아침입니다. 아, 며칠 전에 심은 펜지가 아주 어저께 저녁 오후에 물을 줬더니 아주 어, 더 예뻐 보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는 우리 저 귀요미들의 또 다른 테라스 어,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장독대 옆에 이거 보이시, 보이시죠? 무화과. 겨우내 안에서 어, 키우다가 어젠가요? 네, 어제 맞습니다. 어제 어, 내놨는데 이렇게 어? 잎이 나오죠. 아, 이런 거 보면은 참 예, 봄에 예, 기운을 아주 잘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비누 화분이 많이 아직은 보입니다. 어, 또 여기 요거는 이제 이 일명 어, 소사나무라고 하는데, 소사나무, 소사나무, 어, 자, 여기 이제 얘도 이렇게 나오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소사나무. 어, 소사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전혀 성격이 다릅니다. 얘, 얘는 어, 가을이 되면 잎이 다 떨어지는데, 어, 이쪽에는 어, 겨우내 잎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그리고 오늘 이따 오후에 예, 잎을 좀 따줘야 또 나오게. 따주기 전에는 떨어지지가 않아요. 참 예, 똑같은 소사나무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단풍나무 있죠? 어, 요거 어, 배롱나무. 제가 이제 예, 며칠 전에 겨우내 보호해줬던 어, 집을 제거해줬죠. 음, 요건 산앵두, 앵두나무입니다. 앵두나무가 많이 나왔어요. 그쵸? 앵두나무 옆에 수국, 수국도 이렇게 봉우리가, 예, 봉우리, 봉우리, 꽃봉우리는 아닌 것 같고, 글쎄요, 에, 뭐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수선화, 수선화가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오고, 옆에 이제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가 이렇게 좀 자라고 있는, 자랐는데, 사실은 제가 이 이제 어, 좀 아픈 추억이라고 할까 어쩔까? 제가 이거를 몇 년 전에 어, 시아 할미가 전지를 하라 그래가지고 대추나무 전지하듯이 해줬다가 일 년은 <laughs> 어, 그때 블루베리를 한 개인가 두 개 따먹었죠. 아, 이거는 사실은 우리 시아도 먹고 시아 할미나 저나 먹기도 하지만 우리 집을 찾아오는 어, 새들도 같이 먹는 그런 블루베리 나무입니다. 저 올해 많이 열릴 것 같죠? 예, 올해는 전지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그냥 놔두고 생긴 대로 어, 열리는 대로 어, 그렇게 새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죠. 어, 여기도 이렇게 이, 이게 이, 이 나무 또 잊어버렸네요. 제가 이렇게 깜빡깜빡합니다, 이름을. 아, 여기 이제 아, 장미가 이렇게 가지만 앙상하게 돼 있고 장미 정원입니다. 여기 그야말로 장미 정원인데, 어, 제가 작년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쌍이 나오죠. 수선화입니다. 수선화를 쭉 저쪽까지 심었는데, 음, 곧 이렇게 이제 삐죽삐죽 나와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아, 우리 시아가 좋아하는 까치가 깍깍대고 울고 있는데, 시아하고 휘아는 오늘 에, 할미 할아버지 휴가 주느라고 음, 지네 집에 갔습니다. 엄마 아빠 집에. 요 옆에, 아, 이거는 뭐 그냥 우리 집 주변인데요. 분수대가 이렇게 보이시죠? 분수대 옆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참, 잊어버린 게 있네요. 보이시나요? 아, 예. 손은 좀 못생겼지만, 예, 끝입니다.